예, 안녕하세요. 성재입니다. 예, 대동 오십팔 마력 트랙터, 예, 엔진오일을 갈았습니다. 갈다가 조금 샜네. <laughs> 예, 퍼킨슨 엔진이에요. 퍼킨슨 엔진이 기름은 좀 먹, 먹어도 조용하고 좋죠. 예, 일단 뭐 전체적으로 먼지가 많습니다. <laughs> 뭐 창고에 보관한 기대인데, 예, 먼지가 많습니다. 일단 엔진 오일은 갈았고요. 앞으로 해야 될 게 앞 차축 오일 갈아야 되고, 이거 뭐 에어 클리너 이거 필터 갈았고, 보니까 전 차주가, 예, 이십삼 년도, 예, 이십삼 년도 이월에, 예, 이거 오일 필터를, 오일을 갈았는가 보네. 그러니까 이십사, 이십오, 예, 그 전 차주가 몸이 좀 안 좋으셔가지고, 예, 뭐 많이 새어 놨다 하더라고요. 그래 일단은 뭐 무조건 농기계는 가져오면 엔진오일부터 갈아야, 갈아야 됩니다. 아 참, 자꾸 뭐 얘기하려는 게 있었는데 지키다 보니까 또, 또 산으로 가네. 일단은 이 오일 필터를 갈 때 뭐 전문가, 전문가분들도 가끔씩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. 그게 뭔가 하니, 예, 필터를 보면, 여, 여기 보면 고무가 있죠, 고무가. 예, 이게, 어, 잠깐만요. 좀 닦아야 돼. 필터를, 예, 필터를 갈 때, 뭐 전문가 분들도 그렇고, 뭐 자가정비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, 바쁘게 하다 보면, 이거 빼다 보면, 요 고무 바킹이, 예, 고무 바킹이 요 몸체에 붙어 있거나, 예, 붙어 있는 상태로 떨어지지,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요렇게 이제 붙은 상태에 떨어져야 되는데, 그럼 뭐가 문제냐? 예. <laughs> 이거 위에다가 오일 필터를 장, 장착을 해버리면 잘못하면 오일이, 예, 질질 셉니다. 그러니까 항상 요 필터를 뺐을 때 요 고무, 예, 고무 오, 그 바킹이라 하죠. 예, 고무 오링이 요 붙어 있는지, 예, 확인을 해야 됩니다. 뭐 선수들도, 예, 뭐, 뭐 재촉하고 정신없을 때는 이거 확인 안 하고 그냥 끼우는 경우가 있습니다. 요 오링이 바킹이 저 몸, 몸체에, 예, 몸체에 붙어 있는 상태에서 필터를 조립해 가지고, 예, 가끔씩 엔진을 해 먹든지 아니면 다시 재탕 작업을, 예, 오일을 새로 갈, 갈아 가지고 필터를 갈아 가지고 빼고 다시 끼우는 경우가 있습니다. 예, 항상, 예, 뭐 자가 정비를 하던 뭐 정비를 할 때는, 예, 신경을 써야 됩니다. 저는 필터 하나 잘못 끼우면 아무리 좋은 기계라도 오일 한번 떨자 가지고 엔진을 붙여먹는 경우가 있습니다.
일단은 뭐 엔진오일은 갈았고, 예, 엔진오일은 예, 뭐 점도가 많이 떨어졌으니까 한참 안 갈았으니까 이십삼 년도에 갈고 안 갈았으니까 한 이 년 안 갈았네. 예. 아, 보자. 이십삼, 아, 이십사, 이십오. 올해 이십육 년 삼 년이네. 예, 삼 년째 갈았네. 예, 그러니까 오일은 예, 잘 갈아줘야 됩니다. 이게 구, 이천, 예, 이천구 년식, 예, 구 년식인데 그래도 이게 햇빛 안 보고, 어, 그늘에, 예, 제 창고 안에 보관하던 기계라 가지고, 예, 때깔이 아주 좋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이천마지기 형님이, 예, 소개를 해주고 했는데 저는 이천마지기 형님한테 이걸 양보를 하려고 했어요. 예. 제가 지금 뭐 대동 <laughs> 농기계에 대해 뭐 별로 저는 선호를 안 하는데 하도 이천마지기 형님이 좀 가져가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형님이 해요 이랬는데, 아, 저뭐 뭐 이 중고는 모르니까, 예, 겁이 나는가 봐요. 근데 이천구 년식에 천칠백 시간이면 뭐 진짜 많이 안 쓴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앞다야 뒷다야가 다 따라가지고 뭐 복귀 험했는데 그래도, 예, 다이아를, 예, 갈고 나니까 아주 아, 이물이 납니다. 한 바퀴 돌아볼까요? 아이고, 다이아 아직 이 솜털도 안 삐끼졌어요. 예, 뒷다야도 뭐 출장, 예, 출장 저걸 했는데 장착을 했는데 아주 뭐 좋아요. 뭐 다이아 처리할 것도 없고 뒤에 막 먼지가 막 한 것은 묻었죠 이거. 그만큼 이게, 예. <laughs> 예, 장난 한번 쳐봤습니다. 예. 이제 청소 좀 하고 이걸로 올해 존디어 오사공공도 필요 없다고 처분했는데 또 이걸 또 갖고 오게 됐어요. 또 그러니까 이거를 쓰고 동양 오십 마력을 정리할지, 동양 오십 마력을 쓰고 이걸 정리할지. 예. 동양 오십 마력은 그라지방까지 다 갈았거든요. 그래가 아, 동양 오십 마력이 또 제가 한 십오 년, 예, 십오 년, 십육 년째 쓰던 기계라 가지고 정이 들어가지고, 아, 모르겠습니다. 뭐 둘 중에 하나를 정리하지 싶어요. 이제 좀 구조조정에 들어가지고 농기계에 좀, 예, 뻘짓을 좀 덜 하려 그럽니다. 예, 어차피 뭐 오십 마력 가지고도, 예, 만 육천 평 농사 짓는 데는 아무 이상이 없거든요. 조금 이제 불편하다 뿐이지, 예, 불편할 뿐이지, 예, 오십 마리 하나로도, 예, 만 오천 평, 육천 평, 한 이만 평까지 짓습니다. 뭐 밤에 뭐 로타리 치고 뭐 이래저래 해갖고, 저야 뭐 로타리 또 실적 치고 무원정지기로 삼기 때문에 한데, 아, 모르겠어요. 일단은, 예, 뭐 이것도 어르신께서 쓰던 거라 가지고, 봐, 저 봐, 저 봐, 저 로다핀, 예, 로다핀 튀어나왔죠. 제가 저런 거 다 점검하고, 예, 그래도 뭐 이상 없는 거 확인하고, 앞차축에도 오일 갈고, 뭐 미션을 다 보고 이래가지고 뭐 팔든지, 예, 이래저래 한번 지금 고민을 좀 해보고, 예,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벌써부터 이것도 이거 보고 가신 분들이 있어요, 또. <laughs> 예, 일단은, 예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쳤습니다. 오늘은 저 엔진오일 갈 때 필터, 예, 필터 갈 때 주의할 점, 예, 그런 걸 얘기해 봤습니다. 오일 일 타는, 예, 진짜 뭐 정품으로 갈아야 됩니다. 예, 오늘 영상은, 예, 여기서 진짜 마치겠습니다.